안녕하세요, BAT ROAD입니다. 오늘 리뷰할 배트는 티라노 2020 은디아입니다. 2020 은디아는 티라노 스포츠 10주년을 기념하여 티라노의 최초 디아블로인 은디아를 디자인과 밸런스 그대로 BGR 합금을 사용해 만든 배트입니다. 은디아 외에도 도그마 마스터피스가 reorder되어 판매 중이고 하이퍼 디아블로와 레드 바주카 코어, 다이하드도 출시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 기다리셨던 분들은 출시일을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고가는 15에서 17만원 정도입니다. 무게는 788g, 평형점은 316mm입니다. 앞서 리뷰했던 은디아 2기와 비교하여 무게는 10g 정도 무겁고 평형점은 10mm 정도 middle로 측정되었으나 스윙 weight는 차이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M2000보다 조금 묵직하고 골드 임팩트 스피드와 하이퍼 도그마보다는 조금 가볍다고 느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최근 출시된 10주년 도그마 마스터피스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손맛은 은디아 2기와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머금는 정도는 조금 덜하지만 진동형 손맛이 약간 더해진 느낌이었습니다. 머금는 정도는 최근에 찍은 트리니티 2기와 비슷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 많이 물컹하는 손맛을 기대하시는 분에겐 기대에 못 미칠 것 같으나 명장이나 이너프의 손맛을 좋다고 느끼셨던 분께는 만족스러운 손맛일 것 같습니다. 저는 머금는 느낌과 진동형 손맛이 더해져 신선하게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한 경기 사용한 중고 제품을 구매했었는데 웨이브가 생겨져 있었습니다. 머금는 손맛이 나름 있는 편이라 실사하시다 보면 10경기 내에 웨이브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동형 손맛과 머금는 손맛이 더해진 신선한 손맛이었습니다. 스윙 웨이트는 비슷하지만 들었을 때 엄청 가볍게 느껴졌던 DDR 은디아를 생각하시면 조금 다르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배트를 개인 배트로 구매할 마음이 있고 주력으로 쓴다면 110kg 미만의 공은 잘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